사월 이십육일 레인보우식스 시즈 티티에스 서버가 오픈되었습니다. 이미 몇몇 오퍼와 총기에 관한 buff와 nerf가 예고된 상황이기도 한데요. 이번 테섭에서 패치된 내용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아이 패치입니다. 라운드가 시작할 때마다 나오는 애니메이션과 위의 상태바, 그리고 cam 드론의 유아이가 수정되었습니다.
Hostage location secure.
두 번째로는 오퍼레이터들의 이동 속도에 관한 패치입니다. 애쉬, 아이큐 펄스, 카베이라 같은 이동속도 삼의 오퍼들의 이동속도가 약간 느려진 반면에 룩, 닥, 에코 등의 이동속도 일의 오퍼들은 이동속도가 약간 빨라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권총이나 에스엠지를 제외한 권총을 들었을 때 이동속도가 소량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 방패를 등판해 둔 플레이어는 방패에 대한 이동속도 페널티가 없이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시즈를 할 때 플레이어분들이 힘드셨을 부분 중 하나였죠. Drop shot이 패치되었습니다. 하지만 drop shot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고 총을 쏘는 중에 엎드리면 자동으로 조준이 풀리게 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되면 탄은 튀겠지만 근거리 교전에서는 drop shot이 안 나온다고 확신은 못하겠네요. 그래도 이런 패치로 인하여 drop shot 근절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번째로는 폭탄전의 디퓨저 해체 애니메이션이 변경되었습니다. 현재 본 서버는 디퓨저를 해제하면 탁탁 치는 소리가 나며 디퓨저 해제할 때 긴장감을 주게 했는데요.
Defuser located. Protect the bombs.
이제는 개머리판으로 부술 필요가 없습니다.
Disable the
최신 기술로 디퓨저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disable.
대신 탁탁 치는 소리 대신 전기 소리가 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애니메이션의 패치이기 때문에 거리와 해체 시간은 동일하다고 하네요.
Disable.
새로운 수비팀 가젯인 방탄 카메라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가젯을 가지게 된 오퍼는 뮤트, 캐슬, 닥, 프로스트, 카베이라, 비질입니다. 이 방탄 카메라는 전부 다 방탄은 아니며 전면과 후면을 제외한 사격에는 파괴되며 근접 공격에서는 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Five seconds left. Time limit reached.
이 도구는 강화벽, 프롭, 일반벽, 바닥 등까지 웬만한 곳에는 설치가 가능하고 심지어 외부에까지 설치됩니다. 이 카메라는 시점을 움직일 수 없는 고정 카메라이지만 연막이 투시가 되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연막을 통한 디퓨저 설치를 카운터를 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에코가 버프되었습니다. 에코가 무려 두 개의 요괴 드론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대신에 한 대의 최대 충전량이 세 발에서 두 발로 하향 조정된 부분이지만 폭탄전에서 거점에 한 대씩 배치하여 전보다 더욱 효율적인 수비가 가능해지겠네요. 오늘은 패치된 티티에스 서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계속되는 패치를 통해서 발전해가고 있는 레인보우식스 시즈. 앞으로 시즈가 보여줄 컨텐츠에 대해서 기대감을 감출 수가 없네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